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시편 오십육 편 삼 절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오십육 편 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신 하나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아멘. 난공불락이라고 여겨졌던 여리고성을 보란듯이 무너뜨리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기는 정말 하늘을 찌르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승전가를 부르면서 그들은 다음 목표인 아이성을 향해 전진해 갔습니다. 아이성은 여리고성과 비교할 때 비교조차 할 수 없을 만큼 작은 성이었습니다. 아이성은 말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치르면서 그 고단함을 잠시 쉬어갈 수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이미 여리고성이 함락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들은 아이성 주민들은 거의 전의가 상실된 그런 상태였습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런 성을 정복한다는 것은 식은 죽 먹기보다 쉬운 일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인지 여호수아는 전력을 다하지 않고 아이성에는 소수의 사람들만 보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예상 밖이었습니다. 거인 같은 여리고성을 단숨에 무너뜨린 이스라엘은 정말 갓난아기 같은 이 아이성을 정복하기는커녕 그 전투에서 참패했습니다. 많은 이스라엘 병사들이 전사했고 살아남은 병사들조차도 도망치기 바빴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멘붕에 빠졌습니다. 한시라도 패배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찾아야 했습니다. 그렇게 해야지만이 흩어졌던 민심이 수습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 전투에서 하나님 앞에 모두 바쳐야 할 전리품을 훔친 자가 있다. 그 자 때문에 너희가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했다 알려주셨습니다. 범인을 잡기 위해서 제비뽑기가 실시되었고 유다지파 아간이 범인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는 값비싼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 그리고 금 오십 세겔을 훔쳐다가 자기 장막 밑에 숨겨두었습니다. 여러분, 아간이 왜 이런 짓을 했을까요? 여리고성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처음 들어와서 마주한 첫 성이었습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여리고성 전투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가감없이 충분히 보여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고 여리고성을 정복했습니다. 그들이 한 것이라고는 하나님이 다 이루신 그 모든 계획에 따라서 다 함께 함성을 지르면서 여리고 성벽이 무너지는 것을 지켜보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앞으로 펼쳐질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이 누구에 의해서 어떻게 진행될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에 그대로 보여주셨습니다. 이스라엘에게는 든든한 하나님이라고 하는 백이 생긴 겁니다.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사실을 부인하지 못할 만큼 명확하게 보았습니다. 그런데도 왜 아간은 하나님께 바쳐야 할 물건을 훔쳐서 그것도 자기 장막 밑에 몰래 숨겨두었던 것일까요? 이유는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이율배반적이게도 하나님의 이 엄청난 힘과 권능을 목격한 아간은 큰 믿음이 생기기보다는 오히려 큰 걱정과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아간의 마음속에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엄청난 대승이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 내 평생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전리품을 다시 만져볼 수 있을까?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면서도 이후로도 영원까지 나와 내 민족을 지켜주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노래해야지 맞지만 오히려 아간은 이런 놀라운, 이런 엄청난 기회가 내게 다시 올 수 있을까? 이번 기회를 놓친다면 분명 나는 두고 두고 후회하는 일이 혹시 벌어지지 않을까? 그것을 생각한 겁니다.
지금 이렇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을 때 지금 한 밑천 잡아야지 생각합니다. 물 들어올 때 노져야 한다는 그런 생각이 아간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렇게 아간은 눈앞에 있는 모든 전리품을 정신없이 쓸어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아무도 모르는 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자신의 장막 밑에 꼭꼭 숨겨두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적이, 믿음의 가장 큰 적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그것은 바로 두려움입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는 걱정과 근심이 생깁니다. 두려움은 불신을 싹틔우고 불신과 함께 신앙인들은 신앙이 무너집니다. 이런 두려움의 근원은 하나님이 항상 나와 함께 계시지 않고 어느 날 나 홀로 있도록 하나님이 나를 내팽개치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한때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가졌던 신앙인들이 말년에 노년에 추악한 실패자로 전락하는 일이 왜 있습니까? 존경받던 목사님들이 은퇴할 시점이 되어서 전별금 문제나 돈 문제 때문에 추악한 모습을 보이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불안함 때문입니다. 그 불안이 결국은 믿음의 상실을 만들어내고 그 불안이 불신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원하는 만큼 충분히 거둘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 만나는 매일 아침 어김없이 정해진 시간에 내렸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이 거두는 사람들이 꼭 있었습니다. 내일을 위해서, 모레를 위해서 감추어 두는 겁니다. 혹여라도 내일과 모레에 만나가 내리지 않으면 어떡하냐는 두려움과 걱정이 뭘 만들어냅니까? 욕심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욕심을 부리는 사람들을 향해서 필요 이상으로 거둔 그 만나가 썩어서 먹지 못할 것이다 말씀하시고 경고하셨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이런 모습을 반복해서 저질렀습니다. 막연한 두려움을 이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백 퍼센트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비록 오늘 내가 신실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내 눈으로 목격하고 있지만 그 하나님의 역사가 내일과 모레에도 계속될지 누가 보장할 수 있느냐, 자꾸 이 생각을 하는 겁니다. 차라리 할 수 있을 때 내가 내 단도리를 하는 것이 훨씬 더 미덥고 더 마음이 편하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들 중에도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심지어 신앙인들 중에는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이 구체적인 믿음, 합리적인 신앙인 양 그렇게 가르치는 교회까지 있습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요, 하나님을 향한 불신의 모습일 뿐입니다. 믿음의 사람 다윗에게도 똑같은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친구 요나단이 찾아와 그에게 지금 당장 궁을 떠나 멀리 도망쳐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내 아버지 사울왕은 반드시 너를 죽일 것이다. 안타깝게도 이젠 나도 너를 더 이상 도와줄 수 없을 것 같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사울왕의 위협으로부터 생명의 위협을 받은 이 다윗, 생명의 위협을 받은 다윗의 경험은요, 하루 이틀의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다윗은 그 위협 속에서도 잘 견뎌왔습니다. 하지만 그날 다윗은 요나단의 이 말 앞에 형언할 수 없이 두려움을 느꼈고 믿음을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키가 삼 미터나 되는 거인 골리앗 앞에서 나갔을 때에도 눈 깜짝하지 않고 담대하게 나갔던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다윗은 그날 그 시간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동안 자신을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었던 힘 있는 친구, 권세 있는 후원자가 더 이상 내가 너를 돕지 못할 것 같아, 그렇게 말하니까요, 다윗은 세상을 다 잃은 것처럼 심하게 흔들렸습니다. 그런 다윗의 머릿속에는 골리앗 앞에서 자신을 든든하게 지켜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해왔던 다윗은 든든한 인간 후원자가 사라지니 그 믿음이 처참하게 무너져 내리고 말았습니다. 과연 다윗은 지금까지 누구를 믿고 누구를 신뢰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아무리 믿음 좋은 사람이라고 해도 이런 상황에 빠질 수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이런 상황이 우리의 현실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이런 상황이 우리 가운데 찾아왔을 때에 어떻게 죄를 범하지 않고 이 상황을 넘길 수 있냐는 겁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그 상황 속에서 믿음이 흔들려서 수많은 실수를 저지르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실수와 죄를 줄일 수 있을까요? 정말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이런 본문을 읽으면서 이런 상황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 신앙 상태를 점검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요나단과 헤어진 다윗은 가장 먼저 무슨 일을 했느냐? 정신없이 도망치는 것, 그 일부터 먼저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 무릎 꿇고 도움을 구하기보다는 친구가 말한 대로, 친구가 그대로 선포한 대로 도망치기 바빴다는 겁니다. 얼마나 두려움이 컸으면은요, 다윗은 삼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제사장 아히멜렉이 살고 있는 놉 땅까지 한 걸음에 내달렸습니다. 당시 놉 땅엔 한마디로 제사장들만 모여 사는 제사장들의 마을이었습니다. 거룩한 마을이지요. 제사장 아히멜렉을 포함해서 무려 팔십다섯 명이나 되는 제사장과 그의 가족들이 이 마을에 살고 있었습니다. 왜 다윗은 허고 많은 곳 중에서 그곳으로 갔을까요? 든든한 인간 후원자를 잃은 다윗, 든든한 인간 후원자 요나단을 잃은 다윗은 두려움 속에서 또 다른 믿을 만한 인간 후원자를 찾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몸과 마음을 기댈 사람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이런 태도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은 일개 인간 제사장만도 못한 취급을 받게 된 것입니다. 다윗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기보다는 내 눈에 보이는 인간 제사장에게 더 믿음을 둔 것입니다. 갑작스럽게 거짓골을 하고 다윗이 나타나자 제사장 아히멜렉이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이 다윗이 누구입니까? 왕의 사위요 이스라엘의 최고 대장군이 아닙니까? 그런데 그가 벌벌 떨면서 거짓골을 해서 자신 앞에 나타나니까 이거는 꿈에도 상상해보지 못한 그런 광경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니. 흥미로운 사실은요, 두려움은 한 사람에서 다른 사람으로 쉽게 전염된다는 겁니다. 다윗이 두려움으로 벌벌 떠니까요, 그를 맞이한 제사장 아히멜렉 역시도 어떻습니까? 다윗처럼 벌벌 떨면서 다윗을 맞이했습니다. 제사장인 아히멜렉조차도 다윗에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묻기보다는 뭘 물었습니까? 다윗이여, 당신과 함께 온 군인이 없습니까? 세상적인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묻는 이 질문에 다윗은 어떤 대답을 했을까요? 두려움과 불신은 뭘 만들어내느냐? 거짓말을 만들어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종인 제사장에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왕께서 저에게 비밀 임무를 맡기셔서 이렇게 혼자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이 거짓말에는요, 흥미롭게도 허풍이 들어 있습니다. 거짓골을 하고 있지만은 마치 다윗은 자신을 영화에 나오는 그 공공칠의 그 스파이처럼 되는 양 자신을 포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믿음의 위기 속에 있는 사람들, 신앙이 파산 직전까지 가 있는 사람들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뭡니까? 거짓말을 한다는 겁니다. 허풍을 떤다는 겁니다. 말라버린 자신의 신앙 상태를 감추기 위해서 거짓말을 합니다. 그 거짓말은 누구에게까지 가느냐? 하나님의 종 앞에서도, 종에게도 거짓말을 합니다. 둘째로, 불신과 그로 인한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과 멀어져 버린 사람은요, 어떻게 되느냐? 본능에만 충실한, 본능에만 집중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다섯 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하니. 다윗은 지금 제사장 앞에 서 있습니다. 두려움 때문에 신앙이 정말 밑바닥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다윗이라면요, 제사장이 앞에 있다면 가장 먼저 무엇을 구해야 될까요?
제사장님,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나의 신앙이 너무 떨어졌습니다. 제발 저를 다시금 믿음 안에서 일으켜 세워주시옵소서. 저를 기도해 주시고 저를 위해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사장은요, 이런 일을 하는데 적임자입니다. 다윗도 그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제사장님, 제가 어떻게 하여야 회복될 수 있습니까? 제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것을 먼저 물어봐야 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그런 질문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묻습니다. 제사장님, 수중에 무엇이 있습니까? 떡 다섯 덩어리나 뭐 다른 거 있으면은 좀 먹을 것을 주십시오 말합니다. 본능에 충실한 행동만 했습니다. 오직 다윗의 관심은요, 자기 배고픈 배를 채우는 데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허기진 것, 육신적인 허기에만 매몰되어서 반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이 참 재미있습니다. 저도 먹는 거 좋아하지만은 이때 다윗의 욕망이 얼마나 컸느냐. 혼자 왔음에도 떡 몇 덩이를 요구합니까? 다섯 덩어리를 요구합니다. 꽃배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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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배기를 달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 떨어진 사람은 본능에 집착하게 됩니다. 인간이 가진 가장 큰 본능이 뭘까요? 먹고 사는 것입니다. 먹고 사는 일을 위해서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좀 이상하지요? 이런 변형된 성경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해버립니다. 중요한 것은 심지어 다윗은 자신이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지 말아야 하는 것조차 구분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부패가, 부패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죠? 공무원들이 부패하고, 뭐 목사님들이 부패하고, 뭐 장로님들이 부패한다. 부패가 일어나는 핵심적인 이유가 뭡니까? 먹어야 할 것과 먹지 말아야 할 것을 구분하지 못하면은요, 부패가 일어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진설병, 성소에 차려진 이 진설병은 거룩한 떡입니다. 그 떡은 누구만 먹을 수 있느냐? 제사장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제사장 앞에서 뭘 요구하고 있습니까? 떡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떡이 무슨 뜻일까요? 성소에 차려진 진설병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먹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참된 믿음이 상실되면 사리 분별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교회가 상식이 통하지 않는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사리분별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는 그런 이상하고 혼란된 교회가 있다면요, 그런 교회의 원인은 뭐냐? 성도들이 믿음이 상실되었기 때문에 일어나는 겁니다. 목사만의 문제가 아니라 온 교우들이 믿음이 상실되면은요, 사리분별이 안 되고 먹어야 될 것과 먹지 말아야 될 것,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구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셋째 두려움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믿고 의지하게 만드는 겁니다. 큰 틀에서 보면 이것은 뭐하고 같으냐? 우상숭배하고 같은 겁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제사장이 준 진설병을 먹은 다음 그 다음 다윗이 제사장에게 요구했던 것은 정말 놀랍기만 합니다. 여러분, 무엇이었을까요? 제사장님, 창이나 칼 같은 무기를 혹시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참 당황스럽습니다. 요즘 말로 바꾸면 뭘까요? 장로님이나 안수집사님이나 권사님이 갑자기 교회에 있는, 교회 사무실에 있는 목사님을 찾아와 가지고요. 목사님, 교회 어디 칼이나 총 같은 거 없습니까? <laughs> 이 묻는 거와 똑같은 말입니다. 제사장에게 있어서는 안 되고 있다고 생각하지도 못할 것을 구하는 겁니다. 사리분별이 이미 망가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다윗은 이 제사장에게 이런 무기를 구했던 것일까요? 왜 그는 창과 칼이 필요했던 것일까요? 사울왕이 보낼지도 모르는 자객과 맞서 싸우기 위해서입니다. 창과 칼만 있으면 그동안 갈고 닦았던 나의 실력으로는 충분히 자객들과 맞서서 이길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다윗의 생각 속에는 뭐가 있느냐? 믿을 것은 누구밖에 없다고요? 나 자신밖에 없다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던 겁니다. 엘라 골짜기에서 거인 골리앗을 물리치던 소년 다윗에게서 볼 수 있었던 모습이 아닙니다. 그 당시 다윗은 어렵고 가진 능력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과는 달랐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거대한 칼과 창과 단창으로 완전 무장한 골리앗을 향해서 다윗이 뭐라고 말합니까? 소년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에게는 칼도 없고 나에게는 창도 없고 나에게는 단창도 없지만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 계시면 전혀 문제될 것이 없다. 신앙 고백을 합니다. 무기가 나의 생명을 구해 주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내 생명을 구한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랬던 다윗이 완전히 백팔십 도 바뀌어 버린 것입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신앙을 잃어버린 다윗은 제사장에게 제발 무기 좀 주십시오. 칼이든 창이든 다 아무거나 다 괜찮습니다. 제발 어디 무기 좀 찾아서 저에게 주십시오. 하나님 한 분만 있으면 전혀 두렵지 않다고 말했던 그는 하나님보다 누구를 더, 무엇을 더 의지합니까? 무기를 더 의지하는 사람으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이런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그의 이런 모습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모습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두려움 때문에 힘드십니까? 혹 현재에 대한 두려움과 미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는 분이 혹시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않습니까? 이 두려움 때문에, 그로 인해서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신앙생활을 포기하고 접는 그런 마음이 드는, 실제로 그렇게 행동하는 분이 없습니까? 그렇다면 큰일입니다. 진짜 위기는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런 사람들을 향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육 편 삼 절로 사 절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믿습니까? 두려움은 주님을 의지함을 통해서만 물리칠 수 있습니다. 두려움은 하나님을 찬송할 때에 두려움이 사라지고 악신이 사라집니다.
따라서 지금 두려움 때문에 넘어진 사람이 있다면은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마음을 돌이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의 모든 근심 걱정을 그분께 맡기면은 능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믿음의 사람으로 돌려놓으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그 증거입니다. 놉 땅에서 제사장 아히멜렉 앞에서 신앙의 밑바닥까지 떨어졌던 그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금 믿음이 소생함을 입어서 오늘 시편 말씀을 고백하는 사람으로 회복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버리시지 않으셨습니다. 다윗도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지금 힘들고 지금 내 믿음이 바닥으로 떨어지고 지금이 내 믿음이 너무 떨어져서 본능적인 인간이 되고 사리 분별이 되지 않고 별의별 생각을 다 하는 그런 상황 속에 혹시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결코 버리지도 잊지도 않으십니다. 그분 앞에 돌아오면 우리 좋으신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믿음의 사람으로 돌려놓으실 것입니다.